안녕하세요. GPU 내건데 배포와 운영 파트 발표를 맡게 된 코기입니다. 어, 배포와 운영 발표에 앞서 저희 팀 키워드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어, 저희의 메인 키워드는 개발자들이 최대한 배포 서버를 직접 다루지 않는다 였어요. 예를 들면 로그를 보려고 서버에 직접 접속을 해야 되나, 해야, 해야 한다거나 어, 디비의 변경이 생겼을 때 어, 개발자들이 직접 디비 스키마를 건드려야 하면 어, 번거로운 것도 번거로운데 엄청 위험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키워드 하에 어, 저희가 어떤 툴을 도입을 했고 어떤 결, 결과를 내었는지 집중하셔서 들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것은 배포 방식이에요. 배포 시 중단되는 시간을 줄이고자 엔진엑스의 리버스 프록시를 사용한 무중단 배포를 도입을 하였습니다. 그 방식을 그림으로 이렇게 가볍게 그려왔는데요. 어, 기존에 떠있는 WAS 포트와 다른 포트로 새로운 버전의 애플리케이션을 띄우고 헬스 체크로 새로운 버전의 앱이 다 떠서 요청을 수행할 준비가 다 되면 이렇게 엔진엑스의 forwarding 방향을 수정하는 거예요. 이때 사용자 요청 포트가 바뀌는 건 아니에요. 사용자가 요청을 보내는 위치는 Nginx 서버로 동일하고 Nginx의 forwarding 방향만 바뀌게 되는 거죠. 이 방식이 무중단 배포라는 장점뿐만 아니라 버그에 대한 대응에도 장점을 갖고 있는데요. 이전 프로세스를 살리고 있다가 만약에 새로운 버전에서 버그가 발견되면 Nginx의 포트를 스위치하는 것만으로도 일단은 안전한 기존의 버전으로 사용자 요청을 돌릴 수 있어요. 이렇게 간단히 사용자가 새로운 버전의 와스가 아니라 배포 전에 와스를 타도록 하는 거죠. 중단되는 시간 자체는 기존의 와스를 띄우는 시간에서 이제는 Nginx의 forwarding, forwarding 전환 시간, 어, 좀 더 정확히는 Nginx가 reloading 되는 시간 정도예요. 어, 저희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넉넉 잡고 한 십 초 정도 중단되는 시간이 있었는데 이제는 버전 전환 시 중단을 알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실제로 Jenkins build output은 이렇게 생겼는데 어, 헬스 체크로 지금 연결 실패가 한 열 번 정도 나오, 나오거든요. 이게 하나당 일 초 정도로 한 십 초 정도 새로운 버전의 애플리케이션이 뜨는 시간이 걸리고 이게 성공을 하면 우측처럼 Slack으로 성공 알람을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디비 역시 Flyway라는 migration tool을 사용해서 디비 변경이 생겨도 개발자가 로컬에서 변경 내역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어, 개발자가 하는 일은 그저 변경 사항에 해당하는 스크립트 파일을 작성하는 것이고 배포 서버에서 애플리케이션이 실행될 때 이 Flyway가 스크립트들을 읽어서 알아서 디비의 변경 사항을 반영하도록 하는 거죠. 로그 역시 이전까지는 파일로만 관리를 했었는데 이번에 에이더블유에스 CloudWatch를 사용해서 로깅과 서버 상태를 체크하도록 하도, 바꿨습니다. 이게 저희 팀 CloudWatch 대시보드인데요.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배포 서버를 메인으로 해서 위쪽으로는 CPU, 디스크, 메모리 사용률, 네트워크 패킷이 오고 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어, 아래쪽으로 개발에 필요한 기타 서버들의 상태를 체크하고 혹시 문제가 생긴다면 이런 식으로 메일로 알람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이게 대시보드에서 볼 수 있는 로그 내역인데요. 위쪽 같은 경우에는 배포 서버에 에러 로그 파일을 읽어서 출력을 하고, 아래 같은 경우에는 애플리케이션에서 발생하는 로그를 log stream으로 직접 받아서 출력을 하는데 어, 파일로 저장하는 에러와 달리 아래는 그저 애플리케이션이 잘 동작하고 있나, 어, 우리 서버 요청 잘 처리하고 있나, 어, 이런 걸 확인하는 용도로 가벼운 로그를 그냥 자주자주 자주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코드 품질 분석을 위해서 JaCoCo, checkstyle, SonarQube를 사용하고 있어요. checkstyle 같은 경우에는 팀 스타일 convention과 맞지 않는 코드를 잡아서 보고해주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어, JaCoCo의 경우에는 현재 코드가 얼마나 테스트되고 있는지, 반대로 어떤 부분에서 테스트가 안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SonarQube는 버그에 취약한 코드, 중복이 많다거나 가독성이 안 좋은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고 보고해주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이 SonarQube가 제안한 방식으로 수정함으로써 버그를 방지하고 더 가독성 좋은 코드를 만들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build 과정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개발자가 직접 스타일 체크하거나 뭐 JaCoCo를 돌리거나 이러지 않아도 됩니다. Jenkins에서 자동으로 build가 완료되면 그 결과 보고가 SonarQube 서버로 업데이트되고 개발자들은 업데이트된 소바크, SonarQube 서버에 띄워진 보고서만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Front에서는 GitHub Actions를 이용해서 테스트, 자, 테스트 자동화를 시켰습니다. 소스의 내용이 변경되면 build를 진행하고 build가 성공하면 자동으로 테스트가 진행되도록 하였고 build, 테스트, Storybook build는 각각 별도의 job으로 구성되고 있어요. 기존의 방식은 각 job이 별도의 instance이므로 매 job 실행 시마다 의존성을 다 설치를 해야 됐고 그 설치 시간이 너무 길었다는 문제를 갖고 있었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yarn berry를 도입해서 zero install 전략을 채택을 하였고 지금 화면에서처럼 기존 대비 삼십칠 점 삼구 퍼센트의 시간, CI 시간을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상 배포와 운영 파트의 코기였습니다. 이후로는 에드가 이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어서 job 상세 기능의 설명을 맡은 에드입니다. 먼저 기존 서비스의 데이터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인 서버는 클라이언트로부터 job을 예약받고 GPU 매니저는 메인 서버로부터 job 데이터를 받아오고 학습을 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생긴 로그 데이터를 메인 서버에 보내줍니다. 클라이언트는 메인 서버에게 이 로그 데이터를 요청합니다. 저희 팀은 파이썬 앱이 job 로그를 직접 보내주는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엘케이를 도입했습니다. 이엘케이를 도입한 이후의 모습입니다. 로그 파일의 데이터 처리를 더 이상 파이썬 앱이 하지 않습니다. 이제 로그 파일의 데이터는 Filebeat를 통해서 ELK 서버의 Logstash에 전송되고 Logstash는 로그 데이터를 parsing해서 Elasticsearch에 저장을 합니다. 추후에 메인 서버는 데이터 query를 통해 Elasticsearch에서 로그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Kibana를 통해 Elasticsearch에 저장된 로그 데이터를 찾아보거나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팀이 어떻게 로그 데이터를 가공했는지 설명하겠습니다. Filebeat를 통해서 Docker의 로그 데이터를 epoch 단위로 잘라서 Logstash로 전송했습니다.
Logstash로 필요 없는 문자를 삭제하고 로그 데이터를 parsing하여 current epoch, total epoch, loss, accuracy 정보를 추출했습니다. Filebeat와 Logstash를 통해 가공된 데이터를 Elasticsearch에 저장했고 Kibana에서 가공된 로그 데이터를 확인했습니다. Front에서는 Chart.js로 가공된 로그 데이터를 이렇게 시각화하고 있습니다. 다음 파트는 front의 성능 분석입니다. 저희 서비스의 경우 다른 팀들과 달리 다소 폐쇄적인 성격을 가진 서비스입니다. 또한 이미지와 같은 정적 리소스의 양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미지와 같은 파일보다는 실제 프로그램 실행에 필요한 JS bundle 사이즈를 지표로 삼았습니다. 추가로 Lighthouse tool을 활용하여 전반적인 성능 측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최초 페이지 접속 시 서버로부터 받아오는 resource들의 파일 크기를 측정하였습니다. 그중 어플리케이션의 동작을 담고 있는 bundling된 JS 파일의 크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Webpack Bundlizer를 실행한 결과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는데요. 최초 육백사십일 킬로바이트의 bundle 사이즈에서 gzip을 진행한 결과 생성된 최종 번들 사이즈는 백칠십칠 킬로바이트로 측정되었습니다. HTTP 아카이브에 따르면 평균 데스크탑 환경에서 로딩되는 JS 사이즈의 평균 값이 사백칠십육 킬로바이트 정도라고 합니다. 따라서 추후에도 각각의 bundling된 JS 사이즈를 사백칠십육 킬로바이트 이하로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서비스에서 서버 간 요청이 가장 많은 job 상세 조회 페이지에 대해서 성능 측정을 하였습니다. Tool은 Lighthouse를 활용하였으며 측정은 데스크탑 환경에서 진행하였습니다. 퍼포먼스 분석 결과 다음과 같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Total blocking time의 경우 삼백칠십 밀리세컨드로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TBT 수치가 낮았던 주요 원인으로는 component의 설계라고 판단하였습니다. 해당 수치를 개선하기 위해서 기존의 component 구조를 분석하고 이에 대해 렌더링 최적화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추가로 서버 간의 request를 통합 또는 개수를 줄이는 방식으로 성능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연을 하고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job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서버 A에다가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Job detail은 job 조회 페이지에서도 상세하게 확인을 할 수 있지만 GPU 서버별로 job 리스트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서버 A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Job 상태를 누르면은 이렇게 sorting이 됩니다. 지금 작업 중이던 job이 없어서 제가 등록한 job이 바로 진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시간으로 로그가 쌓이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래프 또한 실시간으로 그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료된 job의 그래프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완료된 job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고 job을 확대하거나 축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래그를 통해서 원하는 구간을 확대해서 확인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로그 또한 이렇게 쌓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